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 따라 물 따라 오늘은 문화탐방 우리 선조들의 자취를 따라서 찾아서 여기는 여주시 그 북내면 장암리 산 1-1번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조선 그 선조 때 분으로 그 일가 삼충 한 집안에 그 세 분이 이렇게 대를 이어서 충신이 나신 일가 삼충 집안 일가 삼충 문중을 찾아서 원씨 문중입니다. 원호장군 일가 삼충 문중을 찾아서 이렇게 문화탐방을 왔습니다. 아, 자, 한 집안에서 이렇게 대를 이어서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가 이렇게 대를 이어서 충성하기 참 어렵죠. 이렇게 일가 삼충 집안으로 문중으로 알려진 원호장군 묘역을 오늘은 탐방 왔습니다. 아, 자, 천천히 올라가면서 <clears throat> 아, 어제까지 비가 왔는데요. 아직까지 또 아침에 좀 그쳤다가 또 빗방울이 부실부실 내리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문화탐방을 왔습니다. 봄 기운도 새록새록 무르익어 가고 또 벚꽃도 흐드러지게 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은 비가 우리 좀 와서 좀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의미 있는 하루를 좀 보내기 위해서 문화탐방을 왔습니다.
저 위에 끝에서부터 좀 이렇게 우리 조상들의 이 묘역이라는 건 어떤 그 시대의 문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의미를 좀 새기면서 이렇게 의미 있게 좀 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 위에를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후에는 왜 제가 지금 오는가 하면은, 여기는 지금 묘가 있는 건 아니죠. 예. 이렇게 묘가 이제 이 아래로 이렇게 쫙 있고, 이쪽으로 이제 맨 꼭대기에 이제 이렇게 산제 묘역을 이제 조성하기 이전에 이렇게 이제 묘역을 조성하기 이전에 이 묘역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죠. 예, 여기를 왜 올라왔는가 하면, 이 옛날 그 이게 문화죠, 뭐 우리 조상들의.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은 묘도 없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그 상돌이 놓여 있죠. 제사 할 지낼 때. 이게 무엇인가 하면은 이 산신제를 묘역을 이렇게 조성하기 전에 여기 삼신제를 지냅니다. 삼신제. 산에다 산신, 하늘의 신, 뭐 이렇게 뭐 지신이라 그러지, 지신. 그래가지고 이런 물신도 있을 것이고, 그래가지고 삼신제를 지내는 곳입니다. 이게 산신제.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상들이 놓여 있죠. 예. 자. <clears throat> 자, 이건 이제 여기가 원호장군 묘입니다. 예. 어휴.
자, <clears throat> 이게 이 묘지석도 보면은요, 이 갓이 이렇게 쓰여 있죠. 갓, 이 갓, 예, 비석에 이렇게 오는 이 갓이 쓰여 있는데, 이건 아무나 또 이렇게 옛날에 우리 조선 그 유교 때 사상을 지낸 우리 조선 때 이 갓은 일반 평민들은 이렇게 갓, 묘지석에 갓을 올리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상당히 그 의미 있는 거고, 이렇게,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자, 원호 장군 신도비가 이렇게 있고, 1533년에서 1592년까지 이렇게 쓰여 있네요. 이분은 이제 <clears throat> 명종 때 그 묵가에 급제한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라우도 수군절도사도 있었고, 병조판서 좌의정에 나중에 이제 이렇게 추중되었구먼요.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 이분의 그 공적도 있고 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그 활동상이 적혀 있습니다. 예. 원호장군 묘역. 1가 3충에 이제 원호장군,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아드님이신 이제 원유남 장군이 있습니다. 원유남 장군은 이제 조선 그 선조 때 이순신 장군님하고 이제 그 삼총사로 불리던 원유남 장군이 있어요. 권율 장군의 휘하에 얘도 계셨다고 합니다. 원유남 장군은. 그 원유남 장군의 아드님이신 이분이 이제 원두표 장군님 묘역입니다. 이분이 이제 원유남 장군이 묘역이 여기 계셔야 되는데 여기 안 계신 거는 이분이 이제 저쪽 원래 이 원두표 장군 묘역은 포천인가 어디 그쪽에 계시다가 이쪽으로 나중에 이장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 할아버지이신 원호 장군 묘역 밑에 이렇게 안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두표 선생 장군의 묘. <clears throat> 이분은 원두표 장군 이제 그 1593년, 1664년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분 이제 그 처음에는 이제 문신으로 문신이었습니다, 원래는. 근데 이제 그 나중에 이제 무장으로 이렇게 또 활동을 하셨죠. 이분은 그 도끼 장승이라고 이제 불렸었는데요. 그 인조반정 때, 광해군 인조반정 때 인조반정 광해군을 그 축출하는데 이제 공을 세워 오셔가지고 2등 공신에 이제 정사공신이 되셨는데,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벼슬을 하시고 우의정을 거쳐서 좌의정에 이제 까지 오르신 장군이십니다. 이분은 이제 원호 장군 손자분이신 원두표 원호 장군의 손자이시니까 손자이시죠. 원래는 이제 저기 이제 그 요 밑에쯤 계셔야 되는데, 바로 할아버지 밑에 이제 오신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작을 했기 때문에 거기 계시는 거고, 아, 이렇게 또 대를 이어서 이분들이 이렇게 <clears throat> 후손들이 이렇게 계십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저기 보셨듯이 원두표 장군의 아버지이신 원유남 장군은 저쪽 건너편에 그 묘가 있습니다. 따로. 그건 이제 여기 마치고 제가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가 삼충 원씨 문중을 찾아서 오늘은 <coughs> 문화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쪽 이제 원호 장군의 아드님 원윤염 장군은 저쪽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카타하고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